안녕하세요. 환경문화 생명윤리의 첫 번째 시간, 생명윤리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명윤리는 그리스어로 생명을 의미하는 비오스와 윤리를 말하는 에토스로 이루어진 합성어로 최근의 생명과학의 발전과 더불어 생명을 어디까지 인위적으로 조작할 것인가와 개인의 생명 존중 등이 문제로 등장하였는데, 이처럼 과학기술과 인간가치의 관련을 생각하고 그 윤리를 묻는 분야입니다. 유전자 조작이나 세포 융합 등 생명과학 혹은 생물공학의 발전에 따라 종래의 생명관만을 고집할 수 없게 되었고, 따라서 근래에는 생명을 어디까지 인위적으로 조작할 것인가 등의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로 자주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 괄목할 만한 생물 분야의 발전으로 유전자 변형콩, 복제양 돌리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동식물의 복제 기술의 위험도를 줄이고 그 연구 결과를 인간에게 적용하면 파킨슨병, 근육병, 왜소증과 같은 절망스러운 질병을 퇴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구로 인해 실험 대상이 되는 동식물 생명의 독자성, 존엄성의 손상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 기술이 개발되자마자 생물학적 연구 규제 운동이 벌어지고 많은 연구에 제약적 조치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인간 복제에 관한 생명윤리 논란은 인간 복제 배아가 성공되기 이전부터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모아왔습니다. 이천일 년 삼월 유럽회의 마흔한 개 회원국 가운데 과반수인 스물네 개국에서 이미 배아 분리, 세포핵 이식 및 기타 기술을 통한 인간 복제를 금지하되 오로지 연구 목적으로 세포나 조직을 복제하는 경우에만 엄격한 조건 아래 허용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인간복제 금지협정에 비준하였습니다. 이유 인권과 생명의학에 관한 협약의 인간복제 금지 추가 의정서 제일 조는 살아있거나 죽은 다른 사람과 유전자적으로 동일한 인간을 창조하려는 어떠한 개입도 금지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대부분의 국가들이 국내법으로 치료 목적을 포함한 인간 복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생명옹호론은 인격 개념의 설정에서 생물학적이고 유전학적 또는 구조적 관점을 취하여 왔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인격성이 수태되는 순간부터 비롯된다고 주장하며 이미 태아의 디엔에이가 인간임을 입증하고 그 자체로 독립적 인격체라고 주장합니다. 선택 옹호론은 수태된 태아는 인격적 존재가 아니며 계속적인 세포 분열의 과정을 통하여 인격성을 형성해가는 것이므로 상호작용적이며 사회학적 발전 단계의 하나라고 주장합니다. 생명옹호론의 변형은 정당방위의 개념으로서 태아에게 인정되는 권리는 죽임을 당하지 않을 권리가 아니라 부당하게 죽임을 당하지 않을 권리라고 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배아의 지위는 생명윤리에서 중요한 쟁점이 됩니다. 인간 배아 복제란 정상적으로 임신된 수정란의 초기에 해당하는 배아를 죽여 그 줄기세포를 추출하여 배양함으로써 장기와 조직의 치료를 목적으로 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배아란 수정 팔 주까지의 수정란을 뜻하며 이 단계에서는 장기와 조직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배아 이후 척추로 자라는 원시선이 생긴 후에야 태아, 즉 생명체로 볼 수 있다는 것이 학계에 공인된 시각입니다. 생명윤리를 다루는 영화도 있습니다. 저지 드레드는 미래를 배경으로 한 에스에프 액션 영화입니다. 유전자 결합으로 태어난 두 사람, 완벽하게 선한 존재인 드레드와 악한 존재인 리코의 처절한 대결을 바탕으로 과학의 발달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과 똑같은 복제인간을 대량 생산해서 미래 사회를 지배하려는 복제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아일랜드는 인간 복제의 악용으로 인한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복제 인간들은 장기 수유를 위한 기능 이외에 대리 출산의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인간 복제에 대해 찬반양론이 분분한 상태이지만 이 영화에서는 인간 복제에 반대해야 하는 거의 모든 이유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시면서 생명윤리에 대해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생명윤리의 정의와 흐름, 쟁점, 마지막으로 생명윤리를 다룬 영화를 살펴보았습니다.